자, 이번 시간에 칠십구 회 전산세무 이 급의 이론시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보시면 다음 중 자본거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해서 나와 있죠. 동그라미 일 번에 보시면 유상증자 시 발행되는 주식은 반드시 액면금액으로 발행할 필요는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발행한다라고 하면 할증 발행하거나 할인 발행 혹은 액면 발행한다라고 했었으니까 반드시 액면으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회사가 이제 결정을 할 것이고요. 두 번째 보시면 무상증자의 경우에 자본금의 증자를 가져온다라고 했었는데 증가를 갖고 온다. 이 내용은 맞죠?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그 결과로서 회사의 자본금은 어떻게 되냐면 늘어나게 돼 있거든요. 이 내용은 맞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자본금의 증가는 맞지만 전체적인 자본의 변화는 있느냐라고 하면 변화는 없어요. 변화는 없고 여전히 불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장부상에 증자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보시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주식 발행 초과금의 범위 내에서 상계 처리하고요. 잔액은 자본조정으로 해서 회계 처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우선적으로 상계하는 내용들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우선 상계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주식 할인 발행 차금, 그 다음에 주식 발행 초과금이 있거든요. 자, 이런 것들은 우선 상계에서 처리한다라고 했었습니다. 맞아요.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분류상 자본 조정에 들어가는 것이고요. 반면에 이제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는 것은 자본 잉여금으로 해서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우선 상계하는 내용들이 더 있죠. 예를 들어서 자기 주식 처분 손익이라든지 아니면 감자 차익과 감자 차손 이런 것들도 우선 상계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보시면 자기주식 처분이익과 자기주식 처분 손실은 자본조정으로 회계 처리한다라고 했는데 분류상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자본조정 쪽으로 해서 분류가 되는 게 있고요. 그리고 자본잉여금 쪽으로 해서 처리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본잉여금에 세 가지 정도 기억하셔야 되겠는데요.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 차익, 그리고 자기주식, 처분 이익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자본잉여금에 속하는 것이고요. 반면에 그에 대응되는 내용들이 있죠. 여기는 이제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했으니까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라든지 감자 차손이라든지 아니면 자기주식 처분 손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자본조정 쪽으로 해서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 번에 나와 있는 자기주식 처분이익과 자기주식 처분 손실은 자본조정으로 처리된다는 것은 잘못된 내용이 됩니다. 자, 이어서 주 나라는 해가지고 두 번째 문제 보시면 다음 조건으로 해서 천만 원을 차입했습니다. 차입일에 이자 비용에 대한 회계 처리는 하지 않았습니다. 기말 시점을 해서 이자 비용에 대한 결산 분개를 누락한 경우에 재무제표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돼 있죠. 자, 사월 일일이라고 돼 있으니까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구 개월이죠. 구 개월. 구 개월분에 대한 이자를 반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원래 기말 시점으로 해서 처리가 된다라고 하면 이자 비용 차변에 발생이 되고 여기서는 미 지급 비용이라고 해서 처리가 돼야 되겠죠. 왜 그러냐면 미지급 비용이라고 한다면 아직 도래하기 전 관련했을 때 쓰는 계정 과목이라고 했었어요. 이거는 도래 전, 미도래라고 했었습니다. 미도래. 이 경우는 미지급 비용, 만약 도래되었다라고 한다면 미지급금 이렇게 해서 쓰는 거였죠. 자, 그래서 이와 관련된 이자를 갖다가 이제 반영을 해야 되는데요. 계산을 한다라고 하면 원래 이제 차입한 금액이 천만 원이고 이와 관련된 이자율이 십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 개월치라고 했었으니까 십이분의 구로 해서 반영을 하시면 이게 이제 구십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구십만 원. 따라서 이자 비용 해가지고 이제 구십만 원 반영하고 미지급 비용으로 해서 구십만 원 이렇게 해서 처리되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이게 반영이 안 됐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로 인해서 거래를 보시면 이자 비용이라는 비용이 어떻게 해요? 비용이 과소 계상됐다. 그 다음에 미지급 비용이라는 것은 부채잖아요. 부채가 과소 계상이 됐다라는 것이죠. 이와 관련해서 내용을 찾아보시면 동그라미 이 번에 부채가 구십만 원 과소 계상됐다라고 돼 있어요. 비용은 구십만 원 과소죠. 과소, 과소 계상됐다. 그러니까 사 번이 옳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번에 부채가 구십만 원 과소 계상됐다라는 게 맞는 것이죠. 그 다음에 삼 번에 보시면 다음 자료에서 설명하고 있는 재고자산의 평가 방법은 뭐냐라고 돼 있어요. 물가가 상승할 때 당기순이익이 과소 계상돼서 법인세를 절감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재고자산 관련했을 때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물가가 지속적으로 해서 상승이 된다라고 했었죠. 상승. 그 다음에 재고자산의 크기가 일정하게 유지된다라는 가정하에서 선입선출법, 평균법, 후입선출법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익의 크기가 이렇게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이렇게 선입선출법. 자, 이렇게 해서 이익이, 이익이 어떻게 되냐면 제일 많아지는 게 선입선출법이에요. 그러면 반대로, 반대로 이익이 제일 적어지는 것이 후입선출법이죠. 후입선출법. 그래서 법인세를 갖다가 이연하는 효과가 나옵니다. 이연하는 거. 그 다음에 기말 재고자산의 현 시제를 반영하지 못하죠. 왜냐하면 후입선출이니까 나중에 최근 것이 나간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기말 재고자산은 언제 게 남아있는 거예요? 예전 게 남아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디플레이션에서 경영진의 경영 실적을 높이려는 유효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한다라는 것은 인플레이션을 가정하는 거잖아요. 반면에, 반면에 이제 디플레이션이라고 했었으니까 이거는 상대적으로 물가가 하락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그런 식으로 해서 디플레이션이 일어난다라고 하면 위에 나와 있는 이 부등호가 이렇게 해서 바뀌는 것이죠. 그러니까 디플레이션 하에서는 그 관련된 이익을 갖다 좀 더 크게 계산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필요해요? 후입선출법이 더 낫다. 그러니까 이에 따른 유효를 갖다 받을 수가 있겠죠. 경영진 입장에서는. 그래서 삼 번에 어, 설명하고 있는 재고자산의 평가 방법은 후입선출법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 번에 보시면 다음에 유가증권을 단기 매매증권으로 분류하는 경우와 매도가능증권으로 해서 분류하는 경우에 각각 단기 손익의 차이를 갖다가 계산한 금액 얼마냐라고 돼 있어요. 주식회사 A, 그 주식 천주를 주당 오천 원에 매입하면서 거래 비용이 오만 원 발생됐습니다. 기말의 주당 공정가치가 오만 오천오백 원으로 해서 평가가 되고 있다라고 했었죠. 우리가 단기 매매증권, 그 다음에 매도 가능증권 이렇게 구분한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지금 천주를 주당 오천 원에 매입을 했다라고 했었습니다. 주당 오천 원. 그 다음에 여기도 천주에다가 주당 오천 원에 매입했다. 근데 여기서 거래 비용이 발생됐어요. 어, 그게 얼마냐면 오만 원이 발생됐다라는 거죠. 오만 원.
주의하실 거는 매도 가능 증권에 있어서 거래 비용이 발생됐다라고 한다면 해당 거래 비용은 어디다 포함시킨다? 매도 가능 증권에다가 포함시켜서 처리한다라고 했었습니다. 반면에 단기 매매 증권 관련했을 때 여기서 발생된 거래 비용은 얘는 어떻게 해요? 단기 비용 처리한다라고 했었죠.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그러니까 단기 매매 증권으로 해서 반영될 금액은 얼마냐라는 것인데요. 자, 이때 계산한다라고 하면 이제 오백만 원이 되는 거죠. 오백만 원. 여기는 오백만 원, 여기는 오백만 원에 오만 원까지 포함해서 오백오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말 시점을 해서 주당 공정가치가 어떻게 되냐면 오천오백 원으로 해서 평가됐다라고 돼 있어요. 오천오백 원 주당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매도 가능 증권 관련했을 때 지금 비교하시면 얘보다 얘가 더 가격이 어떻게 됐어요? 공정가치로 비교했을 때 올랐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매도 가능 증권에 대한 평가 이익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매도 가능 증권에 대한 평가 이익은 분류상 어디에 들어간다? 자본 쪽으로 들어간다라고 했잖아요. 이걸 단기 손익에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 쪽으로 해서 처리되기 때문에 처리되기 때문에 지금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단기 손익의 차이 금액은 얼마냐라고 했으니까 사실상 매도 가능 증권에 있어서의 기말에 공정가치의 변화가 있었다 하더라도 얘는 얘는 단기 손익 쪽으로 해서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얘를 무시해도 돼요. 얘는 얘는 그냥 단기 손익이 사실상 반영되는 내용이 없는 거죠. 지금 이것도 거래 원가도 여기다 다 포함시켰으니까. 그러니까 순수하게 단기 매매 증권에 대한 내용만 검토하셔도 충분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처음에 했을 때 오천 원이고 그 다음에 오천오백 원이 됐으니까 한 주당 오백 원꼴로 해서 증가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얼마겠어요? 천 주에다가 한 주에 오백 원씩 계산하시면 오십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오십만 원. 오십만 원. 근데 오십만 원에서 단기 비용 처리한 거래 비용이 오만 원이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얼마를 빼요? 오만 원 뺀다라고 한다면 순수하게 이 거래로 인해서 발생된 내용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얘가 사십오만 원이 반영이 됐다. 지금 단기 매매 증권에 대한 평가 이익으로서 이게 반영이 됐고 이게 이제 거래 비용으로서 오만 원이 또 반영이 된 거죠. 이거 보시면 그래서 얘와 얘를 갖다가 어, 비교해서 이걸 차감한다라고 하면 순수한 효과로 비교했을 때는 사십오만 원이 반영이 됐다. 그게 당기손익 차이 금액이 얼마냐라고 하면 사십오만 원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매도 가능 증권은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나타난 거. 얘, 얘 거래 비용은 여기에 포함시키고 그 다음에 기말의 공정가치가 어, 지금 오천오백 원에서 상승되어 있지만 매도 가능 증권에 대한 평가 손익은 손익거래로 해서 거래되지 않기 때문에 예, 기타 포괄손익 누계 쪽으로 해서 반영되어서 여기는 전혀 고려 대상이 없다. 그래서 이것만 순수하게 계산하시면 사십오만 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 번에 보시면 다음 중 회계 추정의 변경사항이 아닌 것은 이라고 돼 있어요. 우리가 이제 회계 변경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회계 추정의 변경이 있고요. 그 다음에 회계 정책의 변경이 있어요. 자, 회계 정책의 변경에 어떤 게 있느냐? 예를 들어서 재고자산에 대한 평가 방법이 있는데 뭐 선입선출법에서 평균법으로 바꿨다라든지, 아니면 투자 부동산 관련했을 때 뭐 원가 모형이 있었는데 얘를 갖다가 얘를 갖다 뭐 적절하게 뭐 공정가치 모형으로 해서 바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평가 방법에 대해서 바꿨다라고 한다면 회계 정책의 변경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추정의 변경이다라고 한다면 내용상 약간 다르죠. 그래서 거기 보기 내용을 보시면 이런 게 있습니다. 금융자산의 공정가치의 변경이라든지, 그 다음에 감가상각자산의 내용연수와 잔존가치에 대한 변경, 매출채권에 대한 대손 설정률에 대한 변경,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냐면 추정의 변경에 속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추정의 변경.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회계 추정의 변경을 어떤 식으로 해서 처리하느냐? 이건 이제 전진법으로 해서 처리한다라고 했었고요. 회계 정책의 변경이다라고 하면 이거는 소급법으로 처리되는 것이 원칙이다라고 했었어요. 그냥 좀 더 내용을 확장하면 그렇습니다. 따라서 제시된 내용 중에서 재고자산의 단가 결정 방법의 변경이다라고 했잖아요. 이 번의 경우는 회계 정책의 변경이기 때문에 추정 변경사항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겠고요. 육 번에 보시면 조업도가 영일지라도 일정한 원가가 발생하고 조업도가 증가할수록 비례적으로 원가가 발생하는 어, 형태를 지닌 원가는 뭐냐라고 했는데 이거는 준변동비가 되겠습니다. 준변동비. 준변동비 관련했을 때 보시면요. 여기에 조업도가 영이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발생되는 원가가 있어요. 기본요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다음부터 이렇게 증가가 되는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이걸 준변동비. 대표적인 사례는 뭐냐라고 하면 뭐 전화요금이 그렇죠. 기본요금이 있고 그 다음에 사용 어, 어떤 시간에 따라서 비례적으로 통화료가 증가되는 거, 이것들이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준변동비 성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요. 칠 번에 보시면 다음 중 원가의 개념이 가장 잘못 연결된 것은 일 번에 보시면 기회 원가라고 돼 있잖아요. 과거에 발생한 원가로서 의사결정에 고려되어서는 안 되는 원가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매몰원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매몰원가를 다른 말로 기발생 원가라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미 발생해서 우리가 의사결정할 때 고려 대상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제 일 번에서 설명은 잘못되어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에 보시면 가공원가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거는 직접 노무비와 제조 간접비를 갖다 더한 것이죠. 우리가 직접 재료비가 있고요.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가 있는데 이 두 개를 더해서 직접비, 직접 원가, 직접 원가 이렇게 하고요. 요 두 개를 갖다가 합쳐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직접 노무비와 제조 간접비를 더해서 가공비, 가공원가. 여기 두 개를 갖다가 다른 말로 또 뭐라고 하냐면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를 기본원가, 기초원가 이렇게 또 얘기하기도 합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 통제 가능 원가라고 했었어요. 말 그대로 통제할 수 있다라고 하면 원가의 발생에 대해서 뭔가 어떻게 해요? 제어할 수 있는 것이죠. 관리할 수 있다. 그래서 부분 경영자의 성과평가의 기준이 되는 원가다라고 돼 있고요. 네 번째 보시면 변동원가라고 돼 있어요. 변동원가. 자, 이거는 조업도의 변동에 관계없이 단위당 원가는 일정하고 총원가는 조업도의 비, 변동에 비례해서 변하는 원가다. 그림으로 그린다라고 하면 이렇게 된다라고 했었죠. 이게 총원가고 변동비에 있어서 총원가고 단위당 원가가 이거다라고 했었습니다. 단위당 원가. 소목적상 이 부분에 대해서 주의하셔야 된다고 했죠. 하나 만들 때 백 원, 두 개 만들면 이백 원, 세 개 만들면 삼백 원, 네 개 만들면 사백 원 쭉쭉쭉 되지만 첫 번째 물건 만들었을 때 백 원, 두 번째 물건 만들었을 때 백 원, 세 번째 물건 만들었을 때도 백 원 이렇게 되니까 변동비 관련했을 때는 주의하셔야 돼요. 단위당 원가는 일정하다. 반면에 총원가는 비례적으로 증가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통제 가능 원가라고 했었으니까 말 그대로 어느 만큼을 통제하느냐에 따라서 그거에 따른 경영 성과에 대해서 판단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제시된 내용 중에서 가장 잘못 연결된 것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일 번 설명은 매몰원가, 기발생 원가가 되겠고요. 이어서 여덟 번째 문제 보시면 개별원가 계산에 대한 특징으로 틀린 거 계속 이제 비교가 되고 있죠. 개별원가와 종합원가 관련했을 때 서로의 각각의 어떤 특징적인 부분은 잘 수업 목적상 정리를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조선업, 건설업 등 주문 생산에 유리하다. 이거는 개별원가죠. 그 다음에 이 번에 보시면 실제 원가나 예정 원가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조 간접비 관련했을 때 예정 배부하는 부분들이 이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 번째 보시면 개별적인 원가 계산에 있어서 제조 간접비 배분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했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개별 원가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제조 간접비를 어떤 식으로 해서 나누냐, 배분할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라고 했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시면 제품별로 손익 분석 및 계산이 용이하다. 왜냐하면 개별적으로 어떤 어, 예를 들어서 어, 어떤 그 물건을 갖다 제조한다라고 했을 때 넘버 백일 번 관련해 가지고 어떠한 원가가 투입됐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얼마로 팔렸느냐 이런 것들이 금방 분석이 가능하거든요. 따라서 지금 개별원가 계산 관련했을 때 특징으로서 틀린 것은 뭐냐라고 하면 동그라미 삼 번입니다. 삼 번. 제조간접비의 배분이 매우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회사가 조선소다라고 했을 때 주문에 의해서 생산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유조선이나 어떤 유람선이나 혹은 군함을 만든다라고 한다면 개별적으로 들어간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가 있겠지만 공통적으로 발생되는 원가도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전체 조선소를 갖다 꾸리기 위해서 공통적으로 발생되는 여러 가지 원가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절하게 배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동그라미 삼 번이 되겠고요. 구 번에 보시면 다음 중 제조간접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원래 문제를 낸 출제자의 의도는 뭐냐라고 하면 동그라미 삼 번을 틀린 것으로 해서 정답 발표하는 것이죠. 제조간접비는 간접재료비, 그 다음에 직접 노무비, 공장 감가상각비를 예로 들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 직접 노무비는 제조간접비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직접과 간접을 구분한다라는 것은 직접은 어떻게 추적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서 직접적으로 얼마 얼마 내용을 다, 다 파악할 수 있는 것이죠. 반면에 공통적으로 들어간 것들은 제조간접비라고 해서 우리가 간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 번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시면 제조간접비라고 설명을 하면서 직접 노무비가 들어갔으니까 여기에 적절한 내용으로 해서 반영한다라고 하면 직접 노무비가 아니라 간접 노무비 이렇게 해서 반영을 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거기 이제 삼 번이 원래 이제 정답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 다음에 일 번 관련했을 때 보면은 원래 여기 그 제조간접비에 대한 배부가 여러 가지 이제 기준이 있단 말이죠. 기준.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 인과관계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부담 능력, 그리고 수혜 기준, 그 다음에 공평성, 뭐 이런 것들 고려해서 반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제조간접비를 배부하는 데 있어서 인과관계에 대한 내용을 갖다 정확하게 측정하는 게 쉽냐라고 하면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에 있어서 용이하지 않다라는 내용은 이론적으로는 이제 우수하긴 하지만 적절한 인과관계를 찾지 못하기 때문에 잘 용이하지 않은 부분은 사실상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용이하진 않아요. 예.
근데 이제 어떤 다른 예를 들면서 어떤 그 인과관계에 따라서 제조간접비 용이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이의제기를 해서 결국 이제 정답 발표할 때는 일 번과 삼 번으로 해서 이제 나와 있긴 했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출제자의 의도는 어떻게 됐냐면 해당 문제에서는 이제 삼 번을, 삼 번을 어, 틀린 것으로 해서 선택할 수 있도록 표시해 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 번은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원래 용이하지 않다라는 게 가장 일반적인 이론서에서 설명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예외적인 부분도 있어서 그걸 이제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틀린 것도 일 번으로 이제 표시를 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제품에 배부되는 원가를 직접 추적할 수 없는 간접 원가를 갖다가 여기서 제조간접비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네 번째 보시면 제조간접비 배부 방법에는 실제 배부와 예정 배부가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정 배부를 한다라고 한다면 실제의 어떤 시간에다가 거기다 곱하기 예정 배부를 갖다가 계산한다라고 했었죠. 예정 배부 하는데 실제에다가 곱하기 예정 배부율을 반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십 번에 보시면 자, 그래서 구 번의 어떤 틀린 내용은 뭐냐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삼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십 번에 보시면 다음 자료에 의해서 종합원가 계산에 대한 가공비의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하시오. 단 가공비는 어, 가공 과정 동안에 균등하게 발생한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지금 가공비 관련했을 때만 이제 계산하라라고 돼 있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물량의 흐름에 대해서 계산하라라고 했었죠. 여기 이제 기초가 있고 단기 착수분이 있고 단기 완성이 있고 기말 제공품이 있습니다. 우선 기초를 보시면 이백 개, 완성도가 삼십 퍼센트라고 돼 있고요. 단기 착수가 팔백 개, 두 개를 더하면은 천 개, 지금 이제 천 개가 되는 것이죠. 천 개. 단기 완성은 육백 개고요. 기말은 사백 개가 되고 완성도는 칠십 퍼센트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하는데요. 이게 이제 물량의 흐름이고 완성품 환산량, 재료비와 가공비로 해서 구분을 하고 있죠. 평균법은 고민하지 않고 그냥 쭉쭉 밀어주면 된다라고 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재료비, 재료비에 대한 언급은 특별하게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정 초기의 전량 투입, 가장 일반적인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요. 그렇게 가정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사백 개, 그리고 여기서는 사백 개 곱하기 칠십 퍼센트 반영하시게 되면은 이백팔십 개 이렇게 되겠죠.